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 유딩이들 유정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들이랑 같이 보은에 있는 풀빌라에 놀러 가는데요. 그래서 지금 장을 보러 마트에 왔습니다. 지금 다른 친구들은 다 지각이고 저랑 희선이랑 민주랑 도경이랑 화령이랑 이렇게 다섯 명만 왔어요. 남은 세 명은 지각이에요. <laughs> 오늘 생일의 주인공. Hi. 김희수가 지각한 시각은요? 지금 열한 시 십칠 분이거든요?
이제 말이 안 돼.
근데 저희 열한 시까지 이마트 여기 중앙에서 모이기로 했는데 김희수 아직도 안 왔어요.
난 화려한 거. 아니 언제 와? 얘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야, 너 마네킹보다 작냐 설마?
야, 네가 할 말 아니지 않냐?
서봐. 아 진짜 서봐.
네가 서봐.
아 네가 먼저 서봐.
어깨도 안 오잖아.
아니 저기 서봐. 야, 아니 같이 가서 서보자.
아 싫어. 아 싫어.
야, 지각 빌런 미쳤냐?
제가 한번 써봤어요. 고기, 상추, 깻잎,
제발. 뭐야?
마늘, 파절이, 김치, 팽이버섯, 뭐 난 안 먹지만 쌈장, 햇반, 라면, 물, 음료수, 숟가락, 젓가락.
접시, 종이컵.
그리고 김민수.
너네 고추 먹어? 오만 원씩 걷어가지고 우리 튜브 하나씩 거, 사줄까?
아 그러네.
튜브 사는 거 나쁘지 않지. 아, 야.
어, 저 시끄러워. 제 친구 아니에요?
그니까 내 친구도 아니야. 어우 시끄러 시끄러.
야, 뭐 무슨 비빔면 먹을 건데?
근데 솔직히 비빔면은 칠 도 정도?
뭔지 알지? 그 파랑색?
어, 파란색 정도 먹어줘야지.
근데 어딨냐?
여덟 명인데 라면만 먹을 거 아니니까 여섯 개 붙었어. 여섯 개 들었어. 야, 맞짱 뜨자.
우린 맞짱. 어?
새끼야.
얘들아 하지마. 얘들아 이거 사면 나 진짜 친구 안 해.
어, 야, 인정. 야.
아니 왜 자꾸 덥냐고.
그냥 뭐하냐?
아니야 아니야.
너 뭐 했어? 너 저거 먹고 싶어?
아, 내가 완전 범죄였는데. 아, 삼겹살! 삼겹살 반 목살 반.
고기에 진심인 그녀들.
아니 이게 이렇게까지 진지하게 대화할 일이?
뼈 없는 걸로 사자. 나와. 뼈 없는 고기 어딨냐고.
난 오돌뼈 있는 게 좋아. 몇 인분인데 이거 하나에?
그거 몰라. 야, 근데 이거면 되는 거 맞아? 확실해? 우리 뭔가 무조건 것 같지 않냐? 할 것 같아.
삼겹살 한 팩 더 사야 될 것 같아 뭔가. 야, 고기 먹는데 새송이 팽이 둘 다 필요하지 않나?
야, 니네는 버섯으로 배 채우려고 그러냐?
야채 사러 갑시다. 야채 사러 고고링. 아, 쌈무 먹고 싶어용.
아, 하지 마.
아니 얘들아, 우리 오늘 싸울 것 같으면 말 끝에다가 용을 붙이자. 근데 나 아직 풀빌라 도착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집 가고 싶다. 이거 젓가락에 꽂아 먹자.
아, 나 이 파인애플 존나 좋아해.
하나 말고 정말.
아, 정말 좋아해.
나 이거
꺼 먹을 거야?
아니?
아니? 꺼 먹어?
왜? 야, 파인애플을 누가 꺼먹어? 선을 시게 넘네. 피자에 들어간 파인애플 먹냐?
아니?
진짜 손절하자. 우리 이제 사야 되는 거 쌈장이랑 햇반, 음료수. 어, 김치 사야 돼.
아, 맞다. 아까 그러던데?
아니야. 진짜 든 거 없다. 누구 머리처럼.
너 머리 돌대가리잖아.
일로 와.
야, 이거.
아니 내가 끓인다고.
아니, 네가 끓이면 된장탕.
난 니네가 나 찌개 못 끓이게 해서 지금 속상해. 내가 끓이는 거 못 믿어?
아, 개 싫어.
왜?
야, 야, 니네
팔지도 못하잖아.
야, 우리 진짜 많이 샀는데? 돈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남는다니.
야, 우리 완벽해,
응.
와.
완벽했어.
바이!
이따 봐! 아, 바이! 지금은 이제 인준의 어머님 차를 타고 풀빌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풀빌라로 가볼까요? 고고링! 음, 도착했어요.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야! 좋아. 따라라란딴. 오! 여기 위에 이 층이야? 여기는? 오! 이렇게 실내에도 수영장이 있고 저희 방 바로 앞에 이렇게 커다랗게 공용 수영장이 있습니다. 낮에는 밖에서 놀고 밤에는 이 실내 수영장에서 놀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침실이 있어요. 근데 저희가 여덟 명이서 묵는데 굉장히 넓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숙소 들어와가지고 이따가 물놀이 할 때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이제 물놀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화장이 너무 거슬려서 렌즈 끼고 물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렌즈 빼고 이거 폼클렌징은 듀이트리 모찌 클렌저. 화장 빨리 지우고 나가야 돼요. 지금 친구들은 다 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물놀이 하러 나갈 겁니다. <laughs> Hi!
야, 수영해봐! 야, 수영해봐! 수영! 야, 수영 개잘함. 수영 빡. 야, 수영 씨발, 진짜 약간 수영도 못하고 수영도 못하는 소리. 얘가 있어, 얘가. 야, 아, 누구야? 너지?
어머! 오, 쉣!
야, 막 있어. 야, 저 새끼 만반의 준비하는 거 봐.
너 애들 좋아한다는 거 진짜.
진짜 휴식, 휴식, 휴식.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너 좋은 생각 애기야, 우리 단순하게 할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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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실수! 야, 실수! 야, 무릎으로 걷기 시작하자.
오케이. 야, 무릎으로만 걸어서 저 끝까지 가는 거야.
시작!
야, 이거 어떻게 빨리 가?
야, 잠수내기, 잠수내기. 야, 거짓말 치는 거 없다.
둘, 셋. 야. 하나, 둘, 셋. 야, 내 정정당당하게 내가 뭐 대가리 쌓아버림. 야, 재현정, 와! 야, 얘 뭐야?
야, 누가 먼저 올라오?
얘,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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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
너랑 너랑 진짜 비슷해. 우겨볼만해.
야, 여기서 제일 이쁜 애 골라. 이쁜 애, 이쁜 애.
제일 예뻐.
제일 이쁜 애. 제일 이쁜 애.
곱살.
어, 잠시만 눈치 게임.
근데 여기서 일 했는데 아무도 이 안 하면?
어.
준비 시작! 이, 삼, 사, 오! 야, 니네들 동시에 일어나! 달려가, 달려가.
애기야! 진짜 아까 만났구나!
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뭐야, 왜 쟤네들이 있어?
야, 니네끼리 하와이 왔냐?
원장.
야, 여기 한번 봐주면 안 되냐? 와. 야, 너 진짜 화보 같다.
아, 그런 소리 좀 하지 마. 못 먹는다니까.
아, 빨리 한 잔 따라줘봐.
쟤네 지치지도 않나 보네.
야, 출발! 야, 출발!
아! 아, 올라갔다고! 저는 이제 물놀이 다 하고 씻고 애들이랑 고기 구워 먹을 거거든요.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모이스처라이저. 피부가 너무 뒤집어져서 그리고 계속 수영장 물에 얼굴을 담그고 있었어가지고 그리고 제가 얼굴에 선크림도 안 발랐거든요. 몸에만 바르고 그래서 지금 얼굴이 좀 울긋불긋해요. 아이지아 자연 발효 수분 촉촉 로션. 야, 왜 니네끼리 어몽어스 하냐? 기다려, 머리 말리고 내려감.
진짜 레전드.
우리 이거 듣자. 와, 와, 아.
너 노래 안 틀면 안 돼, 너가? 왜 이러는 거야?
나나나나. 나나나나. 그럼 내가 요즘 노래 틀어줄게.
화장은 언제 해?
저희는 이제 저녁 먹을 건데 제가 된장찌개를 끓일 거예요.
너가 하려고?
응.
Oh my god.
야, 너가 하면 이거조차도 맛없어질 수가 있단 말이야.
그니까 말 잘했다.
붓는다.
응.
어, 진짜 끓어.
오, 오, 야, 조심해.
이렇게 하고 두부, 두부.
언제 넣어 두부?
두부 지금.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아, 모르겠다, 난. 난, 난 손가락 빼야겠다. 오늘은 내가 요리사. 저는 파채 만드는 거 담당이에요.
아니 근데 그렇게 조물딱거리는 아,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니까, 야, 너
요번에 파채 최유정 손맛 가득 담겼다.
아, 나 파채 좋아하는데 못 먹겠다.
자, 이렇게 파채 만들었어요. 요리 너무 잘해. 시식 한 번만 해봐.
엄청 몰랑몰랑. 무섭다.
해봤디.
오늘 내가 고기 구울게.
아, 말려.
개소리 하지 마.
야, 소세지가 뭐 아트냐? <laughs> 어, 재밌어 보인다. 나도 한번 해. 여러분, 저 요리 잘하는데 애들이 저 안 믿어요.
아니, 최유정이 대파 써놓은 걸 봐야 돼. 거의 오, 거의 오이 썰기 수준이야.
고기 잘 굽는 도경이 갑니다. 최유정의 손맛.
이 비빔면까지 맛이 없으면 넌 진짜.
야, 그럼 너 진짜 똥손인겨.
은하 어때? 내가 끓인 비빔면?
맛있어 보여.
조금 더요? 아 그래?
음, 흰살 두 개나 나.
맛있는데 된장찌개?
잘했어. 맛있어?
응, 맛있는 건 아니고 그냥.
닭살짜는 맛나.
야, 비빔면 너무 맛있는데?
야, 비빔 진짜 맛있다.
내가 끓였지롱.
맛있어. 줄 사람. 엥?
뭐라는데?
네가 뭐? 야, 비빔면 맛있어.
너무요?
뭐가 그렇게 매워? 우리 올해 이렇게 놀고 못 놀아 이제. 애들 이제 취업하고 못 놀아. 김수!
얘들아, 우리 고기
쌈무 들어갔어.
너무 갑자기 먹어서.
믿어.
근데 너 저거 괜찮음?
물 먹을 사람.
배불르겠다고? 맞아.
어? 팽이버섯.
식욕 감퇴인데?
비주얼 쇼크임 쇼크.
야, 근데 진짜 여행 오니까 너무 좋다, 그치?
응.
근데 윤희가 없어서 아쉬워.
응.
그러니까 근데 내가 윤희한테 아까 우리 겨울에 스키장 꼭 가자고 했어.
어, 나 스키 한 번도 안 타봤어.
윤희 지금 나도.
갑자기 내가 좀 힘들어 보인다. 그럼 윤희가 깜짝으로 메시지 보내.
어, 어.
아, 그거 보면 나도 울었어.
이상한 황윤이가 얘기한 야, 나도 울었잖아. 야, 근데 진짜 황윤이가 그런 얘기 해주면 진짜 야, 근데 진짜 힘들 때만 그런 얘기 진짜.
존나게 개불.
유정이가 쏜다. 야, 메론 메론은 최근에 사줬어.
아싸! 우와! 야, 이거 봐. 잘 먹을게, 유정공주님.
잘 먹겠습니다, 유정공주님. 야, 아, 윤희 굽다. 양파, 양파.
Twerking, twerking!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윤희야, 빨리 말 좀 해봐. 보고 싶어. 애들.
윤희야, 오늘 또 학교 가느냐고 힘들었지? 아, 진짜 공주님.
야, 건배사 없냐? 뭐 할까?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아, 우리의 청춘을.
아. 바로 지금!
아! 안 먹어.
먹여줄까? 아니 신대하다며.
단대?
신대.
신게 아니라 신대.
신대 뭔데? 뭐해?
짜. 생활.
근데 너도 있어? 나도. 와, 박효신 여기 왔다.
와.
야, 넘치잖아!
발걸음을. 야, 자, 얘 잘하는 노래 한 번만, 진짜 딱 한 번만.
야, 색다르다 여기서 보니까.
그러니 우린 손을 잡아야 바닥에 빠지지 않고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아, 씨, 나 밖에 생각이 안 나.
오, 잘 부른다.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난 세상 모든
뭐 모르는 거 아니지? 알지.
부끄러워. 아우. <laughs> 이거 아니에요? 아닌가?
아, 맞아, 맞아.
와, 미쳤다! 찢었다!
잘한다. 야, 배운 사람은 달라.
저도 배웠어요.
넌 안 배운 것 같아.
조용히 좀 해줘. 일빠. 이게 나을 것 같은데 난 무서운데.
어, 네. 나도 아직 안 너 안 끝나. 되잖아. 엘오비 해봐.
아, 끝났다. 너무 빨리 끝나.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주인공은 주인공은 자리로 가주시길 바랍니다.
어, 너네랑
어.
신났네.
친구해서 좋고.
열아홉 살 된 거 축하해. 자, 오늘은 이렇게 친구들이랑 풀빌라에서 같이 놀아봤는데요. 여름방학을 나름 좀 알차게 보낸 것 같아가지고 뿌듯하고 친구들이랑 추억을 쌓은 것 같아서 좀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